새 버전의 터치 결제 케이스가 왔어요. 와, 왼쪽이 옛날 거, 오른쪽이 새 거. 열어봅시다.
해? 뭐야?
구경꾼 원.
터치 결제 케이스가 새 버전이 나왔어요.
터치 뭐야?
터치 결제.
아, 아.
아이폰 갖다 대면은 결제되는 거.
언니가 해볼까?
개봉이 잘 안 되고 있음.
내가 할게, 내가.
안 나와. 잠깐.
내가 할래. 나도 할래.
급.
아니는 내가 할래.
아, 상자를 뜯어버렸다.
언니가 할게.
역시 언니가 잘하는 건가. 요거, 요건 그냥 열면 되는데.
어. 뭔가 개봉이 상당히 힘들어지는 느낌.
아,
어, 그치, 그거 옛날 거. 뜯었어?
응, 근데 겉에 비닐도 뜯었어.
어, 열어봐, 어쨌든 간에.
짠.
어,
까란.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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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앙! 어. 하윤아, 그거랑 한번 이렇게 비교해보자. 크기는 먼지가 있어.
어, 먼지다.
일단 요거 밑에가 굉장히 뒤로 나왔나 봐.
줄어들었어.
요건 반짝반짝해.
맞아. 반짝반짝.
그리고
얘는, 얘는 안 그래, 그지?
먼, 먼지, 먼지.
그리고 이건 뭔가 두께감이 있어.
어.
여기는, 여기는 뭐,
근데 이거는 다 그냥 다 이걸로 덮어버려가지고
어, 좀 얇지.
여기는 뭔가 보들보들한데 여기는 이렇게 매끈매끈해.
그렇구나. 이거 봐, 이게 연결 부분이 이게 따로 떨어져 있잖아, 지금.
어. 아, 그러면 그냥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탁 하면 돼.
맞아요.
여기 사용 설명서도 있는데
어, 그러네.
귀여워.
귀여워요.
그리고 여기 카메라만 이렇게 구멍이 쏙 뚫려 있고.
응, 얘는 그냥 슝.
슝.
너가 알아서 해. 확실히 그리고 또 이거는 색깔이 달라.
응. 근데 그건 아빠가 다른 색깔을 주문해서 그렇지.
나라 사랑, 나라 사랑.
여기 여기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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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이렇게 그냥 달려 고정돼 있는데 여기는 꾹 꽂을 수가 있어.
어. 어. 뀨.
아, 왜 전화가 안 걸어지지?
뚜루루루 뚜루루루.
게임. 으아, 안 돼, 죽는다.
자, 그래요. 잘 봤습니다. 끝.